그리고 이제 4절의 말씀을 통해서 지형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 대한 통찰을 만나게 돼요. 그럼 다윗은요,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나게 되는 매우 혹독한 골짜기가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. 사실 이 시를 지은 다윗은요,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많이도 지났던 사람이었어요. 그는 원치 않는 도피 기간을 보냈고 갑작스러운 위기의 시간들을 지났으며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통의 날들을 보냈어요. 그런데 다윗은 그 어떤 위기에도 그 골짜기를 다 지나왔습니다. 그 골짜기에서 죽지 않았어요. 언제나 구출받았고 보호받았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그 경험을 녹여내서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. 자, 일단 유대 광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자, 이게 약속의 땅의 단면도에 보시면 중간에 뼈대 같은 게 쭉 있어요. 유대 지방은요, 이렇게 종으로 길게 깎아지른 협곡이 이렇게 있어요. 이 긴 협곡과 산맥 때문에 대부분의 지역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이 이렇다는 거죠. 이렇습니다. 위에서 바라보면. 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냐면 해가 잘 안 들어요. 종으로 길다란 협곡이 있으면 해가 드는 시간은 정오밖에 없는 거예요. 나머지 시간들은 거의 다 어두컴컴한 거예요. 그리고 이곳을 이제 와디라고 부르기도 하고, 보편적으로는 바로 이곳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실제로 불렀어요.